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오늘은 소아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일부 병원에서 소아과 의료인력이 없어서 정상적 진료를 할 수 없는 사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아플 때 어떻게 하나부터 의사가 부족하다, 소아과 전문 인력이 부족하다, 의사 정원을 늘려야 한다 등등 말이 많습니다. 이건 정말 수많은 문제가 복합적으로 얽혀서 이제 거의 한계까지 와서 곪아 터진 겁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소아과 개업가는 지금 대학병원에서 벌어지는 것 그 이상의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현재 드러난 것은 종합병원과 대학병원에 레지던트 지망하는 의사가 없어 올해 삼월부터 당장 대학병원 소아과 진료와 입원이 어렵고 응급실에서 소아 환자의 응급진료를 할 수 없는 곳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올해만이 문제가 아니고요. 앞으로는 점점 더 어려워질 거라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면 동네 소아과 보기도 점점 더 힘들어질 겁니다. 이번 큰 병원 소아과 레지던트 미달 사태의 가장 큰 원인은 소아과 분야에서 너무나 싼 의료보험 수가 때문에 힘들게 소아과 레지던트를 마친 후 소아과 전문의가 되어도 미래가 불투명하기 때문입니다. 소아과 전문의가 되어도 마땅한 취직자리도 없고 대부분 개업하게 되는데, 개업을 해도 소아과 전문의로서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이걸로는 먹고 살기도 힘든데 사명감만 가지고는 소아과 레지던트 지망하기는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젊은 의사들은 소아과 말고 다른 과를 선택하는 겁니다. 소아과 의사가 부족하니 의대를 증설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간혹 보는데 그건 아닙니다. 놀랍게도 우리나라에는 소아과 전문의가 부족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소아과 전문의는 넘치고도 넘치는 것이 현실입니다. 소아과 전문의가 되었어도 나중에 먹고 살기도 힘들다는 것을 이제 젊은 의사들이 너무나 잘 알게 되어서 소아과를 지망하지 않는 겁니다. 지금 큰 병원에서 소아과의 레지던트 지망하지 않는 경우 의료 공백 생기죠. 이거의 해결책은 단기적으로는 간단합니다. 우리나라에 넘치는 소아과 전문의를 레지던트 대신 더 고용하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의료의 현실상 이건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소아과는 의료보험 진료비가 너무나 싸고요. 소아과 진료의 특성상 진찰과 상담이 주를 이루는데 우리나라 의료보험은 이런 분야에는 거의 제대로 된 진료비를 주지 않습니다. 소아과 레지던트는 엄청난 근무시간과 거의 살인적인 노동 강도와 의료사고에 대한 무한 책임에도 불구하고 놀라울 정도의 저임금으로 일하기 때문에 지금의 의료보험 저수가에도 큰 병원의 소아과 진료가 유지된 겁니다.
그럼 소아과 영역의 수가를 올리지 않고 큰 병원에 보조금을 줘서 전문의를 고용하면 문제가 해결될까요? 그럼 당장은 큰 병원의 진료 공백을 줄일 수 있겠지만 동네 소아과가 망하는 것은 막을 수 없을 것이고요. 수많은 소아과 전문의들이 소아과 진료를 포기하고 이 분야를 떠나는 사태가 가속화 될 거고요. 신규로 소아과 의사를 하겠다는 전공의 지망자는 갈수록 더 적어질 겁니다. 결국 신규 소아과 의사가 갈수록 줄어서 나중에는 소아과 의사 자체를 보기가 힘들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소아과의 가장 현실적으로 큰 문제는 첫 번째가 소아과 진료의 저수가이고요. 그 다음은 소아과 전문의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이제야 많은 사람들 눈에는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동네 소아과는 이미 망한 과입니다. 소아과 진료만 해서는 먹고 살기도 힘들기 때문에 이미 몇 년 전부터 현직에 있는 소아과 전문의들조차 소아과를 떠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미 많은 동네 소아과가 폐업을 했고요. 다른 과목의 진료를 하고 있고 지금 폐업하지 않고 소아과 진료를 하는 동네 소아과 의사 중 상당수가 이미 소아과 진료만 해서는 먹고 살기 힘들기 때문에 다른 과목 진료를 같이 하고 있으며 그렇게 하지 않고 소아과 진료만 한다면 상당수의 동네 소아과가 더 문을 닫아야 할 정도입니다. 이게 소아과 전공의 과정을 고생고생해서 마치고 소아과 전문의가 된 의사들의 이야기입니다. 게다가 저출산으로 소아 인구가 줄게 되니까 당연히 소아과의사의 미래가 점점 더 불투명해지고 동네 소아과라는 인프라가 무너지게 될 겁니다. 사실 저수가도 문제지만 우리나라 의료보험은 질병을 주로 보험을 해주기 때문에 아이를 제대로 키우는 육아 상담은 거의 보험이 되지 않는 것 또한 큰 문제입니다. 육아 문화가 붕괴된 지금 우리나라 부모들이 아이 키우는 현재 육아 방식으로는 대부분 가정이 두세 명의 아이를 키우는 것은 거의 힘들 겁니다. 육아란 분야는 원래 소아과의사의 전공 분야입니다. 하지만 질병 위주의 의료보험이 수십 년간 지속되다 보니까 이제는 소아과에서 육아 상담한다는 것 자체가 이상하게 들릴 정도가 되어버린 것이 현실입니다. 돈 안 주니까 아무도 안 하는 거죠. 두세 명의 아이를 큰 부담 없이 쉽게 키울 수 있는 육아법을 제대로 가르쳐줄 소아과의 육아 인프라가 없다는 것은 저출산을 가속화하는 또 다른 원인이 될 겁니다. 한 명 키우기 힘든 육아법으로 두세 명 아이를 낳아 키우라는 것은 국가에서 저출산 대책으로 아무리 지원을 많이 해준다고 해도 힘들 거고요. 당연히 이대로는 저출산 문제가 해결되기 힘들 겁니다. 그리고 갈수록 더 심해지는 저출산에도 불구하고 이 사회가 필요로 하는 소아과 전문의보다 훨씬 더 많은 소아과 레지던트를 뽑아서 수련해왔다는 것이 또 다른 문제입니다. 큰 병원이야 저임금으로 일할 소아과 레지던트를 계속 모집해서 일을 하게 되면 소아과 진료를 할 수 있지만 이, 삼 년 수련 후 이 소아과 전공의들이 소아과 전문의가 되면 이 사람들은 이제 전부 개업할 수밖에 없는데 이미 개업가는 포화를 넘었고요. 저수가로 망해가는 데가 수두룩한 것이 현실이고 이미 개업한 수많은 소아과 전문의조차 먹고 살기 힘든 상황에서 뭐하려고 이제 소아과 의사 하겠다고 소아과 레지던트를 지망하겠습니까?
그럴 바에 처음부터 일반의를 하거나 전공을 택하더라도 다른 과 의사를 하는 것이 더 합리적일 겁니다. 여기에 결정타를 한 번 더 날린 것이 이대 목동병원 소아과 사태입니다. 정말 힘들게 그리고 정말 열심히 환자를 봐도 불가항력의 문제로 아이에게 문제가 생기면 소아과 의사에게 책임을 물으려 하니까 누가 소아과 의사를 하려고 하겠습니까? 여러분 가족 중에 의과대학생이 있다면 전문의 따고도 힘들게 일하고도 먹고 살기도 힘들고 법적 책임도 겁나는 소아과를 권유하시겠습니까? 저라도 요즘은 누가 소아과 하겠다 그러면 말립니다. 그리고 누가 소아과 그만하고 이제 다른 과 진료를 하겠다 하면 말릴 마음도 없습니다. 소아과 진료 공백을 해결하는 법은 소아과 의사를 해서 생계를 유지할 수 있게 의료 수가를 현실화하는 겁니다. 그리고 질병 위주의 의료보험을 육아 상담 분야로 대폭 확대하는 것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는 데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지금도 과잉인 소아과 전문의 수급 문제를 다시 논의해서 소아과 전공의 숫자를 대폭 줄이고 큰 병원 소아과에서 값싼 소아과 전공의를 이용해서 병원 운영할 생각을 그만하고요. 소아과 전문의를 고용해서 진료하는 방식으로 체제를 바꾸어야 할 것입니다. 이 역시 의료 수가가 현실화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 될 겁니다. 답답해서 이 영상을 만들지만 이 문제는 획기적인 대책이 만들어지지 않는 한 해결은 쉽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갈수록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될 거라고 저는 봅니다.